아멘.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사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심으로 한 번 더 인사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우리 닮는 교회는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주 익숙한 교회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특히 우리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너무나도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미션 하나만 할까요? 한숨을 쉬는데 우리 아이리가 우리 미션 하나만 하겠습니다. 어떤 미션이냐면요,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우리 가족들에게 사랑한다 말하기.
아멘.
네? 이제 그게 한 번이 익숙해지면 두 번이 되고 계속 미션을 주, 미션을 할 겁니다. 한 번에, 한 번이 익숙해지면 두 번을 하고, 두 번이 익숙해지면 세 번을 하고, 세 번이 익숙해지면 열 번을 하고, 점점 점점 만날 때마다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도님들, 사람들이 어, 언제 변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춘기 때.
사춘기 때. <laughs> 맞아요. 사춘기 때 변해요. 맞아요. 사춘기 때 어떤 내 몸에 변화가 찾아오면 사람이 변, 예, 변합니다. 또 언제 사람이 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것부터 질문을 드려보죠. 사람이 변합니까?
죽기 전에.
아, 죽기 전에 변해요. 아, 죽기 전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에 한 표를 던지시는 거네요. 거의 이제, 이제 간당간당 할 때 이게 변한다는 거니까 한 구십 살을 살면은 구십 살까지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변하지 않는다에 우리 고은래 권사님은 한 표를 던지셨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사람은 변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신가요? 사람은 변한다.
변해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아, 네. <laughs>
비라는 걸
맞아요. 우리 우리나라의 어르신들이 그런 말도 하시더라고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그런 말들도 하시는데요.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은 변한다라고, 변할 수 있다고, 변한다가 아니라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근거가 뭐냐면 제가 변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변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첫 번째로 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춘기를 굉장히 심하게 보냈던 사람이에요. 근데 중학교 이 학년에 부흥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경험한 뒤로 내 인생이 송두리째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입이 굉장히 거친 사람이었습니다. 삶도 굉장히 거칠었고요. 제가 어울리는 친구들이 전부 다 거칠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예수를 만난 이후에 내 모든 것들이 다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제 입에 걸레를 물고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다면, 예수를 만난 뒤에는 어떻게 바뀌었냐면, 친구야, 교회 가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이 얘가 교회 갔다 오더니 미쳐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엔 친구를 괴롭혔다면 그 친구에게 가서 내가 너를 괴롭혀서 미안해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제 삶이, 제 삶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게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좋아요. 성전에서 하나님, 저 왔어요 라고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저를 이렇게 안아주시는 것 같아요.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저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잘못했어요 하고 울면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하루는 저에게 엄청난 것들을 보게끔 하십니다. 악한 것들이, 시커먼 것들이 기도하는 중에 제가 교회에서 불을 다 끄고 캄캄한 곳에서 저 혼자 강대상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커먼 것들이 저를 향해서 덮치려고 큰 칼을 들고 덮치려고 다가오는 것들을 보게끔 하셨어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너무나 무서웠는데요. 저에게 다가와서 그것을 내리치려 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제 앞을 탁 저 등 뒤에서 그, 그 시커먼 존재 앞에 팔을 다 펼치시고 가로막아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모래알처럼 떨어져 버리는 것들을 저로 하여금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캄캄한 곳이, 그 어두운 곳이 얼마나 평안한지, 얼마나 포근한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예수님만 보고 달려온 것 같아요. 공부를 할 때도 예수님 때문에, 내가 운동을 할 때도 예수님 때문에, 대학을 가려 할 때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에게 묻고 예수님과 상의하고 주님이 인도하주, 인도하여 주심을 바라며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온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게 엄청난 선택의 기로에 있었어요. 저는 가정이 어려워서 군대에 직업군인을 선택했습니다. 직업군인을 선택을 했는데 직업군인으로서도 꽤 잘 나갔어요. 항상 진급 일 순위. 항상 진급 일 순위. 군대, 군대 안에서 뭔가 대회를 하면 항상 일 등. 그래서 사단장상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사단장상을 여러 번 받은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을 거예요. 그 부대 안에서. 그래서 그 간부들을 관리하는, 간부들을 관리하는 그 높은 분께서 저에게 오셔서 너는 장기를 해라. 군대에서 그냥 말뚝을 박아라. 너의 앞길은 이렇게 잘 열려질 거다. 내가 너가 장기를 한다라고 하면 책임지고 이렇게 하게 하겠고 언제 그 다음 진급하게 하겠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보장해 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물론 그것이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는 보장은 없지만 저에게는 엄청난 혜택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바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교회 부목사님이 지나가시면서 제 어깨를 툭 치시면서 한마디 하셨어요. 충만 형제 이제 신학해야지. 아무 뜬금없이, 너무나 뜬금없이 제 어깨를 툭 치고 지나가시면서 충만 형제 이제 신학교 가야지. 근데 그 말씀이요, 제 머릿속에서 떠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밥을 먹어도 그 말이 생각이 나고요. 잠을 자려고 해도 그 말이 생각이 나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와도 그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가지고 내가 군대에 남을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바칠 것이냐의 문제를 놓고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만약에 군대를 그만두면 내 가족은 누가 먹여 살립니까? 아버지가 부도가 나서 동생들이 대학을 못 가고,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내 대학 다니는 거 포기하고 군대로 왔는데 내가 지금 여기에서 군 생활을 포기하고 돈 버는 사람이 없으면 누가 우리 가족을 부양합니까? 아니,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부양하실 거면 나에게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지를 말든가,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으면 가정을 부양하도록 허락하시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지 왜 나에게 사랑할 마음을 주셨으면서 그들을 부양하지도 못하게 하십니까? 하나님, 나 정말로 사역자로 부르신 건 맞, 맞습니까? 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너무나 강렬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뭐냐면 죽은 자는 죽은 자로 장사 지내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죽은 자는 죽은 자로 장사 지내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 말씀 한마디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제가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신학을 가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여호와만 섬긴다는 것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수많은 선택지가 아마 놓여질 겁니다. 오늘 하루 몇 번을 선택의 자리에, 선택해야만 하는 자리에 놓여지셨습니까? 그런데 그 선택 가운데 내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다라는 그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 선택을 하셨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이 내가 하나님만 섬기는, 여호와만 섬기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만 섬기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가, 여호수아가 그 주인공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맡기신 그 사역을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에 이제 정복전쟁을 끝내고 땅 분배를 끝낸 이후에 이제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이 다하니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마지막과 같은 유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깁니다. 여러 가지 권고와 여러 가지 말씀을 그들 앞에서 했는데 그 핵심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여호와만 섬기라는 거예요. 큰일 날 뻔했네. 여호와만 섬기라는 겁니다. 이 여호와만 섬기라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이 여호수아의 권면 가운데서 살펴보아야 할 것들 세 가지 포인트를 잡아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 여호와만 섬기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같이 한번 해봅니다. 역사를 통하여
역사를 통하여
여호와만 섬겨야 하는 이유를
여호와만 섬겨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
분명히 알아야 한다. 우리 성도님들만 한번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역사를 통하여 여호와를 섬겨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
네. 무엇을 통해서 알아야 한다고요?
역사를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여호와만 섬기는 자, 여호와만 섬기는 가정이 되어야만 하는 이유를, 그 근거를 분명하게 발견하셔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전체를 읽지 않았어요. 근데 이십사 장을 시작하면서 이 여호수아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어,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이렇게 시작하면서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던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만 섬겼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모습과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던 모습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왜 굳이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아야만 합니까? 그들이 왜 애굽으로 들어갔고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고 사십 년에 걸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고 거기에서 사사시대를 지나서 왜 왕정시대를 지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른 나라에 팔아버리기도 하고 다시금 돌아오게 하는 그 역사를 우리가 왜 알아야 되냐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가, 가져가시고자 알아, 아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우리는 같이 합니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긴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긴다.
다시 합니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긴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긴다.
이걸 알기 위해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공부하시면서 무엇을 확신하셔야만 하냐면 우리는 여호와만 섬긴다. 이것을 확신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여호수아의 권면 가운데서 살펴보아야만 할 것은 뭐냐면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먼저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먼저다.
우리가 이 권면, 여호수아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생각해야 될 것들, 그 메시지 가운데서 발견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그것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먼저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여호수아의 메시지, 여호수아의 설교를 들어보면요, 무엇이 기록되냐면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셨다. 하나님께서 너를 이끄셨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만나를 먹이셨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메추라기를 먹이셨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물을 먹이셨다. 너를 공격하려고 하는 적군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이 출발이 어디서부터입니까? 내가 하나님 믿고 싶습니다가 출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먼저입니까? 무엇이라고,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출발은 항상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신 것이 먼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먼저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아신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의 살, 하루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았습니까? 아니요. 언제나 하나님이 내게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렸기 때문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한량없는 은혜를 먼저 부으셨기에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삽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고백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것 아니십니까? 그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그 찬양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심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우리 아버지께서 영광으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가장 먼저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출발은 은혜 받는 것이 먼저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을 한번 마음속으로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나 혼자만 예수를 믿어요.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세상 대한민국 오천 명, 오천만 명 인구 중에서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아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하지 않아요. 오직 내 마음속에만 있어요. 나만 알고 있어요. 나만 하나님을 알아요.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자랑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감당할 만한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명확한 이름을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위험한 곳에서 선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키르키즈스탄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어느 나라라고요? 키키, 예. 키르키즈스탄. 키르키즈스탄이라고 무슬림 국가입니다. 무슬림 국가에서 선교하시는 분이 계신데 원래는 선교하고 있다라는 말도 하면 안 돼요. 위험하니까요. 그 사람들의 이름도 이렇게 신분을 노출시키면 안 됩니다. 근데 선교사님이 하나님 저 어디로 선교를 하러 갈까요? 라고 했는데 키르키즈스탄으로 가라고 하셨대요. 근데 가보니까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복음을 들어본 적도 없어요. 그 지역 사람들은. 그러면 내가 그곳에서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뭐라고 할 사람이 있을까요? 내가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는다라고 뭐라고 할 사람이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지 않는다라고 뭐라고 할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한 상황에 내가 노출이 된다면 신앙을 잃어버리기가 정말로 쉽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버텨내냐면은요. 어떤 사람이 버텨낼 수 있냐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오시는 사람, 날마다 날마다 내게 말씀해 주시는 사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충만아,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말씀해 주시는 사람, 그 음성을 듣는 사람, 그 은혜가 내게 너무나 커서 내가 오늘 내 생명을 잃어버린다고 할지라도 찬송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버텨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사는 사람만 여호와만 섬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유혹이 얼마나 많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유혹이 많았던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이 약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적어서 우상을 섬겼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우상을 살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바알신을 섬겼어요. 바알신은 어떤 신입니까? 농사의 신입니다.
태양과 비를 관장하는 신입니다. 농사를 지을 때 태양이 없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농사를 짓는 것이 그들에게 필요했기 때문에 그들의 필요에 의해서 바알신을 붙잡았어요. 그 당시는 자녀들을 많이 낳아야 살 수 있었던 그런 환경입니다. 자녀를 많이 낳기 위해서 다산의 신인 아세라 신을 붙잡았습니다. 왜요? 많이 낳아야 내가 사니까요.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필요에 의해서 신을 붙잡았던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나요? 아니요. 그들 바알 신을 섬기면서도 아세라 신을 섬기면서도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섬겼어요. 그러나 여호와만 섬기지 않았습니다. 성도님들, 이 차이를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를 섬깁니다. 그러나 여호와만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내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흠뻑 젖어서 살아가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삶이 아니라 여호와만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하기 참 힘드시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살아가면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이 굉장히 고달파지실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우리 성도님들을 바라보며 고리타분하다라고, 정말로 외골수라고, 낡아 빠졌다고, 옛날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우리 예수님도 그런 대우를 받으셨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존재로 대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시선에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 누리며 여호와만 섬기는 우리 닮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여호와만 섬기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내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에 흠뻑 젖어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의 손에 움켜쥐고 여호와도 섬기려고 하는 모습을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여 여호와만 섬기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외로울지라도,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고달플지라도 주님께서 내 손 붙잡고 함께 걸어가시며 나를 바라보시고 응원하고 계심을 우리들이 인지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마지막 심판의 주로 재림하실 때까지 하나님 그 믿음의 길을, 그 생명의 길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